나라가 무너졌는데 왜 왕은 그 적국의 소년들을 궁궐로 불러들였을까?
Study hard so that you will never submit again to a yoke of slavery.
예루살렘이 함락됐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성전을 약탈하고 유다 왕 여호야김을 사로잡았다. 그는 그 중에서도 가장 똑똑하고 잘생긴 소년들만 뽑아오라 명령한다. 그 소년들은 바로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왕은 그들에게 바벨론 언어, 학문, 문화를 가르치며 너희는 이제 바벨론 사람이다라며 이름까지 바꿔버린다. 벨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정체성의 말살, 신앙의 위기. 하지만 다니엘은 결심했다. 나는 왕의 음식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그는 열흘간 채식만 먹겠다고 요청했다. 결과는 놀라웠다. 그들의 얼굴은 다른 소년보다 더 빛나고 건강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셨고 특히 다니엘에게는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주셨다. 3년 뒤 왕 앞에서 시험을 보니 그들의 지혜는 모든 점쟁이보다 10배나 뛰어났다. 하나님의 메시지. 세상은 네 신앙을 바꾸려 하지만 하나님은 네 신앙을 통해 세상을 뒤집으신다. 영상 제작을 장려하신다면 자율구독료 또는 쿠팡링크에서 쇼핑, 건어물 직구 또는 격려의 뜻으로 구독, 좋아요로 반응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실 거죠. 삼천포 죽방멸치 좋아요. 지인 가게입니다. 만족하실 겁니다.